<laughs> 저, 저도 갔어! 이제 끝이야! <laughs> 하나님, 듣고 계신가요? 하늘은 부르 <laughs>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게 하시도는 <laughs> 부서지고 뭐? 떡볶이 쏠게 뭐? 어? 떡볶이. 오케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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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<laughs> 논문 쓸 거야. 정말. 떡볶이로는 잼병까가고 자유와 진리를 위한 것입니다. 저 지켜주세요. 일치하지 않는 사례. 투표고바 투표로 끝나자유를 외치자. 이것이 내가. 평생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었어. 자유는 이미. 좌절 속에서. 우리를따르겠습니다 h f a 지금까지도 외치 올려. t h f a t 제 우리가, 우리가 이어려.